마라나타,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한번 같이 자신의 입으로 고백하는 거 중요해요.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우리 작년까지 못했다면 올해부터는 정말 남편이나 아내나 부모나 자녀에게, 이웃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님으로 만족해서 감사함을 고백하고 이제는 요구가 아니라 어떻게 사랑하고 섬길까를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주일 설교의 연장선상에서 우울한 사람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아, 주일 예배가 아니죠. <laughs> 신년 예배 연장이죠. 엘리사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사실은 이제 올해 제일공일구 사역 공동체에 집중하다 보니까 엘리야에 대해서 더 자세히 못한 것이 아쉽더라고요. 네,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회복시킨 다섯 단계를 한번 보면요. 처음에 먹이고 자게 하셨죠. 이 탈진, 우울, 좌절 이런 모든 것을 소진증후군이라는데, 소진증후군을 정리하면요, 신체적 탈진과 정신적 좌절감이 합쳐진 급성 우울증 내지는 만성적 무기력 상태를 의미한다. 이 엘리야에게 급성으로 온 거잖아요. 우울증이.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거죠. 예외 없이. 하나님이 엘리야를 야단치고 뭐 이렇게 지시한 게 아니라 먼저 먹이고 자게 하셨죠. 두 번씩이나 먹이시고 자게 하고 호렙산까지 걷게 하신 거죠. 우울증이 운동이 필요한 걸 아시는지 <laughs> 어쨌든 간에 그 자리에서 말씀하셔도 되는데 굳이 호렙산까지 부르셔서 거기서 말씀하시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생각을 바꾸어 주시는 거 기억나세요? 어, 나만 남았나이다 했을 때 바람과 지진과 불로 역사했지만 말씀 없었죠. 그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았다, 계시지 않았다. 그리고 세미한 음성 중에 주님이 말씀했죠. 뭘 얘기할까요? 뭐 엘리야나 우리들처럼, 엘리야도 우리들처럼 하나님이 막 능력으로 역사해서 정말 하나님에게 반대하고 교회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 그냥 없앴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는 이제 그 주차 문제 사실 아주 안티 몇 명이 있어요. 굳이 그냥 그 교회 앞에 봉고만 세워도 막 난리 치는 사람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그냥 난리 칠 때 입술을 다물게 한다든지 <laughs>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또 그랬다가는 또 큰일 나죠. 왜냐하면 현재 우리 교회 잘 나오시는 집사님 중에서도 교회 나오기 전에 그렇게 난리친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들이 만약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져줘서 문제가 생겼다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린 주님이 하시는 것을 기다리고 인정해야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미한 음성 가운데 말씀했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능력으로 힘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고 온유한 방법으로서 진멸할 것을 보이시는 거죠. 사실은 이게 뭐예요? 부드럽고 온유한 방법으로 진멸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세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바꿔주신 다음에 또 엘리사, 엘리야에게 한 게 뭐죠? 새로운 사명을 주는 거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 사람에게, 이방 나라 왕에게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 왕에게 기름을 붓고 그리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붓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실 이 엘리야가 제일 힘들었던 게 나만 남았나이다잖아요. 나만 남았나이다. 하나님이 칠천을 남겨두었다. 그래서 혼자가 아니다. 나는 너와 함께 했고 그리고 칠천 명을 남겨두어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게 했다. 제가 이제 이번에 집중적으로 나누고 싶었던 것은 그 칠천 명이 우리들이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바울 사도가 이 엘리야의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얘기했잖아요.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지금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남겨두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있죠. 좀 전에 제가 같이 나눴던 영상, 우리 조순이 입사의 어머니인데요. 참 이렇게 뭐 자녀가 일찍 죽고 또 뭐 경제적인 거 이런 것들 볼 때 행복할 요소가 없어요. 그런데 이 얼굴 자체가 <laughs> 엄청나잖아요. 한번 잠깐 다시 보여드릴까? 네? 얼굴이 너무 평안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 아까 간증한 내용을 보시면 동네 사람이 다 안다는 거잖아요. 이 년 동안 기도했는데 그 사람이 스스로 교회 나가겠다 했다는 거잖아요. 사실 이게 삶 현장에서 전도와 양육을 실천하는 제일공육 사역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막 유명하고 멋있게 뭐 안산을 민족을 열방을 막 드러났다는 그런 사역자만을 하나님 쓰시는 게 아니라 그냥 삶 현장에서 주어진 공동체 동네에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감으로 또 필요에 따라 전도도 하고 양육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일인 거죠. 저는 이번에 다시 한 말씀드리지만 우리 성극할 때 그 주인공 어르신이 사실은 중앙대 연극영화과를 나왔대요.
<laughs> 예전에 산에 가서 막 연습할 때 오지명, 그 탤런트 있잖아요. 오지명이 막 소리치는 것을 이제 같이 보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연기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다른 길로 가셨다가 사실은 이제 우리 교회에 몇 년 전에 나오셨고 이번에 드디어 <laughs> 본인의 은사를 아주 본격적으로 드러내는 거죠. 저도 사실 그 내용을 몰랐는데 딱 대사하는 걸 들어보니까 이게 예사롭지가 않더라고요. 전달력이 프로급이었거든요. 알고 봤더니 그랬다는 거죠. <laughs> 우리 중에 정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지금 하나님 주신 은사를 쓰지 않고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제일공일공은 한마디로 내게 만나게 한 사람들을 볼 때 믿지 않은 사람 만나면 어떻게 전도할까? 믿는 사람 만나면 어떻게 양육할까? 양육은 사실은 다른 게 없죠. 내가 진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감으로, 아 정말 예수 믿으면 저렇게 살아야지, 나도 저 사람처럼 되어야지, 이렇게 그걸 보여주는 자체가 최고의 양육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런 걸 원하십니다. 이제 그 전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역하다가 낙심하고 실망했을 때 급한 좌절감이 없고 오고 우울이 오잖아요. 엘리야가 죽기를 원한다고 했던 것을 보면 그의 절망이 심, 얼마나 깊은지, 얼마나 깊었을까. 그죠? 그 기대감이 컸기 때문에 그 가졌던 기대가 너무 큰 거죠. 이미 삼 년 육 개월 동안 참고 참았다가 그, 그 갈멜산에서 영적 전투를 벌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렸을 때 이젠 끝났다. 이제 세상은 뒤집어졌다 생각한 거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뒤집는 게 아니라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일하시는 거죠. 우린 자꾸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세상이 뒤집어지길 바래요. 우리 이천이십오 년 시작되면서 어떻게 해요? 막 새해를 기대했으니까 막 눈에 보이는 변화가 나타나고 막 놀라운 현상이 나타날 걸 기대하잖아요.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 일하실 수도 있지만 일하지 않고 이제 뭐요? 매일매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또 꼬리물기를 통해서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일오일오 방송을 통해서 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패밀리 예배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착착 하나님 방식대로 해나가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뭐죠? 내게 지금 만나는 모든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이 하실 일을 인정하면서 나는 내가 할 일을 하나씩 하나씩 감당하는 거죠. 그리고 순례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알아서 우리 패밀리를 통하여, 우리 교구를 통하여, 지역과 교회를 통해서, 또 안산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열방의 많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또 신앙생활하다 지치고 낙심되고 좌절이 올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게 왜 좌절이 왔는가? 왜 탈진이 왔는가? 왜 이렇게 실망하는가? 그것은 내 기대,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니라 내 기대를 하나님 것으로 생각한 거죠. 엘리야는 자기의 이야기에만 함몰된 거예요. 계속해서 주님 말씀하셔도 뭐야? 나만 남아이다, 나만 남아이다 계속 말씀했잖아요. 말했잖아요. 자신의 계획이 자신의 하나님이 되어 있는 거죠. 이게요, 믿는 사람들에게 찾아올 수 있는 위험이에요. 기도를 많이 하고 열심히 클수록 자기 기대대로 하나님 일하실 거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기대대로 안 됐을 때 낙심하고 좌절하고 심하면 우울증에 빠지고 죽기를 바라는 그런 자리에 갈지 갈 수 있는 거죠. 우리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그렇게 살지 말고 나는 내가 할 일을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하고 나머지는 결과는 주 앞에 맡기는, 그래서 언제든지 지치지 않고 신나고 즐겁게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laughs>